네, 안녕하세요. 송산 토복부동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연결도로 많이 궁금해 하시죠? 이 연결도로 이제 감정평가 현장조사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 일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사월 이십오일에서 사월 이십팔일까지 현장조사를 진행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오늘 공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따끈따끈한 소식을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받은 공문을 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수신자 토지 및 지장물 소유자죠. 그 연결도로에 토지를 가지고 있는 분이나 지장물, 건물이나 여러가지 지장물이 있는 분들에 대한 수신이고요. 어, 감정평가 현장조사 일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립니다. 송산그린시티 서측지구 연결도로 건설사업 보상 관련입니다. 이제 보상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보상 진행하기 위해서 감정평가 업체가 이제 현장조사를 실시를 하는 겁니다. 위 사업에 편입된 귀하 소유 토지 및 지장물의 감정평가를 위한 현장조사를 아래와 같이 실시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시 이천이십이년 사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사월 이십팔일 목요일까지 열 시부터 십육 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여건에 따라서 일정은 다소 변경될 수 있고 신천리, 삼존리, 사강리 순으로 진행이 된답니다. 장소는 경기도 화성시 송산면 신천리, 삼존리, 사강리 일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평가기관, 이 평가기관이 상당히 중요하죠. 이제 세 군데가 이제 나와서 감정평가를 실시하는 것 같습니다. 나라 감정평가법인 동부지역본부, 그리고 신한감정평가법인 경기지사, 미래세한 감정평가법인 경기지사, 이렇게 세 군데의 감정평가 업체에서 나와서 이 토지 지금 보상이 진행되는 연결도로에 수용되는 토지에 대한 감정평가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수자원공사에 확인해 봤을 때 어, 오월 달쯤에 감정평가 금액이 나와서 보상 금액이 확정이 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월 달 정도 되면 이 업체에서 이제 어, 평가를 해서 보상 금액이 확정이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어, 따끈따끈한 어, 소식, 감정평가 업체에서 현장조사를 실시한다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앞으로 신천리, 삼존리, 사강리 이 연결도로 주변에 있는 땅들 가치가 엄청 높아질 것으로 보이며 땅값도 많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고 보상가 많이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송산 토복부동산으로 연결 주-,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